지금 세계는 중국을 벌주려는 게 아니라 중국의 무역 구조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 오늘은 뉴스 하나하나가 아니라 이 모든 일이 왜 동시에 터지고 있는지 큰 그림으로 한번 정리해보자. 일. 왜 하필 지금일까? 중국의 무역 불균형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그런데 왜 지금 와서 한꺼번에 터질까? 이유는 간단하다. 버틸 수 있는 한계선에 거의 다 왔기 때문이다. 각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불만이 있었다. 하지만 그동안은 참고 조정하고 대화로 풀려고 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르다. 참을 여유가 사라졌다. 이. 문제는 중국이 아니라 중국의 방식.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된다. 이건 중국이 나빠서 벌어지는 싸움이 아니다. 문제는 중국의 무역 구조다. 중국은 지금 이런 상황이다. 내수는 잘 안 돈다. 부동산은 무너졌고 소비는 살아나지 않는다. 청년 실업률은 높다. 지방정부는 돈이 없다. 이 상황에서 생산을 줄이면 어떻게 될까? 실업이 터진다. 사회가 흔들린다. 그래서 중국은 선택한다. 생산은 유지하고 남는 물량은 전부 수출로 밀어낸다. 정부 보조금, 낮은 금융비용, 과잉 생산을 감내하는 구조. 이게 단기 처방이면 괜찮다. 문제는 이게 십 년 넘게 누적됐다는 거다. 삼. 미국이 막자 중국 물건은 어디로 갔을까? 미국이 관세로 중국을 막았다. 그러면 중국 수출이 사라졌을까? 아니다. 방향만 바뀌었다. 유럽으로, 멕시코로, 아프리카로, 신흥국으로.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유는 말한다. 중국은 우리한테 팔기만 하지 거의 안 산다. 프랑스 대통령은 말한다. 이건 지속 가능한 무역이 아니다. 멕시코는 말 없이 행동한다. 에프티에이 미체결국을 이유로 관세를 올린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각국이 느끼는 건 중국 위협이 아니라 자기 산업이 무너질 수 있다는 공포다. 사. 그래서 관세가 나온다. 관세의 진짜 의미. 관세를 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중국 때리기네. 보복이네. 정치쇼네. 근데 실제로는 다르다. 관세는 공격 무기라기보다 균형을 강제로 맞추는 장치다. 각국의 속마음은 이거다. 이 가격으로는 경쟁이 안 된다. 이대로 들어오면 우리 산업이 죽는다. 그래서 인위적으로라도 가격을 올리겠다. 관세는 결국 시간을 사는 도구다. 그 시간 동안 각국은 뭘 하느냐? 공급망을 바꾸고 생산지를 분산하고 자국 산업을 다시 세운다. 그래서 관세는 최후의 수단이다. 솔직히 말해서 관세는 각국도 쓰기 싫다. 물가 오르고 기업 욕먹고 정치적으로도 부담이다. 그럼에도 꺼냈다는 건 다른 방법이 거의 다 막혔다는 뜻이다. 오. 그럼 관세는 인플레이션을 부를까? 이 질문 정말 많이 나온다. 결론부터 말하면 조건부다. 에너지, 식량 같은 필수품이면 위험하다. 근데 지금 관세 대상은 주로 이거다. 자동차, 철강, 기계, 산업재. 일반 소비자가 매일 사는 물건은 아니다. 그래서 중앙은행들은 이렇게 말한다. 관세는 일회성 가격 충격이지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원인은 아니다. 비유하자면 이렇다. 관세는 감기약이다. 당장은 열을 내리지만 체질을 바꾸진 않는다. 그래서 관세만으로 문제는 못 푼다. 하지만 안 쓰면 병은 더 커진다. 육. 진짜 부작용은 따로 있다. 관세의 진짜 부작용은 물가가 아니다. 글로벌 교역 둔화, 기업 투자 지연, 성장률 하락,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세계가 하나의 시장이 아니라 여러 블록으로 쪼개진다. 미국 중심, 유럽 중심, 중국 중심. 이렇게 나뉘는 순간 효율은 떨어지고 비용은 올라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국은 선택한다. 중국식 과잉 수출 모델을 이제는 더 못 버티겠다는 선택이다. 칠. 중국은 지금 어떻게 버티고 있을까? 중국 수출이 늘었다는 뉴스도 나온다. 맞다. 중국은 지금 버티고 있다. 미국 대신 유럽, 유럽 대신 아프리카. 시장을 계속 바꾼다. 하지만 이건 해결이 아니다. 문제를 옮기는 것일 뿐이다. 그리고 이럴수록 관세는 더 정교해지고 보조금 조사, 인증 규제 같은 비관세 장벽이 늘어난다. 팔. 마무리 핵심 한 문장. 오늘 이야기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 세계는 지금 중국을 응징하는 게 아니라 중국의 무역 불균형 구조에 집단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니다. 이건 시스템 충돌이다. 그래서 이 흐름은 쉽게 끝나지 않고 잠시 완화됐다가 다시 더 강하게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지고 끝내자. 만약 중국이 수출을 줄이게 된다면 그 공백은 누가 채울까? 한국일까? 인도일까? 멕시코일까? 이게 바로 다음 싸움이다.